가이타이너 청소기, 선풍기 등 살림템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살림에 유용한 제품들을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꿀조합 살림템들을 지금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가이타이너 듀얼 무선 청소기로 더욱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50% 놀라운 할인으로 스탠드 거치대, UV 침구브러쉬 등 다양한 구성의 프리미엄 청소기를 지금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덕사 309F-ST 레버가 특별 할인가로 엑스박스 환경에 최적화된 이 레버는 뛰어난 성능과 부드러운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테팔 무빙에어 헤어드라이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1900W BLDC 모터로 더욱 빠르게 머리를 말리고 55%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57,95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유니언 마마미싱 재봉틀 USM-608. 집에서 간편하게 옷 수선과 DIY를 즐겨보세요. 다리미, 재봉, 보풀 제거까지 가능한 실용적인 재봉틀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신일 프리미엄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D 회전 기능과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23% 할인된 가격에 지금 바로.